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여기는 타이젬입니다. 타이젬. 혹시 바둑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바둑을 어렸을 때 전문적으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아마 2단인데, 2단 이상 됩니다. 3단은 될 거예요. 3단, 3, 4단. 그래서 지금 기본식 1분에 하도 오랜만에 두는데 제 실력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바둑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그냥 재미로 한번 봐주세요. 2단 대 2단. 저는 지금 여기 보시면 4승 1패예요. 2단 급수로 2958승짜리랑 붙고 있네요. 제가 바둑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학원을 3년을 다녔어요. 그래갖고 바둑을 굉장히 잘 두거든요. 우리 이제 리버모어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그 바둑 나이들이 있으시다 보니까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제가 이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면은 안 돼요. 이겨야죠. 약점이 좀 나왔네. 약점이. 응? 약점이 나왔어. 버려, 그냥. 버려. 이렇게 여기 가운데 흑 세력으로 이렇게, 예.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뭐야, 뭐 초읽기가, 1분짜리였구나. 이거 뭐 완전 속기네.
마지막입니다.
1분에 10초를 한단 말이야?
뚫기를 시작합니다.
아, 이걸 살려줘야 되나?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일단은 집은 안 나게 만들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것만 잡으면 제가 이깁니다.
마지막입니다.
한번 굳히기로.
마지막입니다. 하나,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군. 바보 같은 놈. 바보네 바보. 여길 찝었어야지. 이것만 잡으면 제가 이겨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입니다. 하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살려고 발악을 하는군요. 발악을 해. 살고 싶어서 발악을 해. 미안하지만 살 수는 없습니다. 정말 살라고 발악을 하는구나. 게임을 포기했구나. 네가 게임을 포기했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내 대마를 잡아보고 싶지?
마지막.
포기해라. 포기해.
하나,
수싸움이 안 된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집이 난다. 두 집이. 한 수 쉬었어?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마지막입니다. 하나,
결국 이것도 다 잡혔네. 포기해라. 돌 던져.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 정도면은 공인 2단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검증된 거죠. 예, 이렇게 2900승, 2958승짜리 2단을 이겼습니다. 이게 저의 바둑 실력입니다.
옛날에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때 이제 한 3년 다녔어요. 그래서 공인단증은 1단 있고, 그리고 타이젬에서는 한 3, 4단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갖고 바둑은 어렸을 때부터 학원을 다녔고, 그리고 20대 때도 가끔씩 바둑 잘 둔다는 사람 있으면 한 번씩 둬도 제가 거의 다 이겼습니다. 그래서 공인단증 나중에 한 4, 5단, 5단? 5단 정도 따고 싶네요. 그래서 바둑 재밌게 이게 가끔씩 하는데 지금 이제 나이 먹고 이제 거의 안 해요. 아주 가끔 해요. 아주 가끔. 근데 지금은 안 합니다. 그리고 저는 장기도 잘 둡니다. 장기도 좋아. 바둑 장기 되게 좋아해요. 게임도 제가 좋아해갖고 바둑 장기를 되게, 지금 이 바둑은 백이 저를 너무 이렇게 우습게 생각했는지 좀 막 둔 것 같기도 해요. 이거 다 잡혔, 이거 다 잡혔습니다. 이거 다 잡혔고, 요거 다 잡혔고, 요거 다 잡혔고, 마지막에 거의 자포자기예요. 요거 다 잡혔고, 뭐 이거 다 잡혔어요. 이거 전부 다. 전부 다 잡힌 거예요. 예. 이런 한 판이었습니다. 참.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재밌게 보셨을 거라 생각해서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 예. 예. 종료할게요.